판다의 세계, 대자연의 보물. 안녕하세요. 우리의 자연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귀엽고 신비한 동물인 판다를 탐험할 것입니다. 판다 또는 대왕 판다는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동물 중 하나입니다. 둥글고 귀여운 몸집, 흑백의 털색으로 유명합니다. 판다는 주로 중국의 쓰촨성, 산시성 및 간쑤성의 산악지대에 서식합니다. 판다의 주요 음식은 대나무로 그들의 식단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판다는 하루에 십이 시간을 대나무를 먹는데 소비하며 약 십이 킬로그램의 대나무를 섭취합니다. 비록 판다가 곤과 동물이지만 가끔 작은 동물과 새알도 먹습니다. 판다는 해발 천이백에서 삼천오백 미터의 산악지대에 서식하며 이 지역은 풍부한 대나무 자원과 적합한 기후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로 독립적으로 생활하며 자신만의 영토 내에서 활동합니다. 판다의 번식 능력은 약하며 보통 이 년에 한 번 새끼를 낳고 한 번에 한 마리 또는 두 마리를 낳습니다. 판다 엄마는 새끼를 매우 잘 돌보며 새끼는 태어난 후 몇 개월 동안 완전히 어미에게 의존합니다. 서식지 파괴와 낮은 번식률로 인해 판다는 한때 멸종 위기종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중국 정부와 국제사회의 공동 노력으로 판다의 보호 상태가 개선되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판다가 보호구역에서 생활하며 정성껏 돌봄과 연구를 받고 있습니다. 판다는 자연의 보물이며 그들의 존재는 우리가 지구의 생물 다양성을 보호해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의 공동 노력을 통해 이 귀여운 동물들이 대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